너 그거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조용히 하고 마인크래프트 할 건데요.
근데 그거 안 했는데.
마스터에 들어가서 1.15.0으로 틉니다. 동생이에요. 지금은 더 없네. 내가 못 여니까 네가 빨리 와. 레드, 블루 넣고 서버 만들기. PVP로.
역시 우리 선대들을 모조리 다 말살시켰던 녀석이 어둠의 크리스탈이 아니야. 내 녀석. 네가 어둠의 크리스탈 갖고 있는 거지?
어둠의 크리스탈에 만든 자가 누군지 알고 있나? 바로 나야! 근데 내 물건을 너희들이 훔쳐가겠다고? 말도 안 되는 소리!
역시 처음 생겼어. 안 되겠어. 녀석과는 말이 통하지 않는 것 같아. 우리 이 상태에서 녀석을 잡고
안 돼, 안 되네. 안 되겠다. 멀티게임이 되는 그걸로 할 수밖에 없어.
싸움 어려운 싸움이 될 거야.
에로 이다.
가자고!
에로로 합시다.
나 이거 들어가? 그냥?
가만히 있어 좀. 봐봐.
1번이야.
왜 팀이 안 되니?
그냥 몰라.
안 돼, 안 되겠어. 오늘은 싱글로 해야겠습니다. 저의 캐릭터는 무조건 레이저 아이입니다. 니도 캐릭터 살래?
응.
지금 살 수 있는 게 최대가 여기밖에 못 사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. 어떤 거 살까? 얘는 경험치를 빨리 모으는 스킬. 이걸로 사. 이거 좋아. 우리가 누가 제일 오래 사나? 스타트. 야, 이거 사기다. 야, 이거 사기 걸렸다. 야, 나 흔들어. 나 처음에 사기 걸렸어. 처음부터. 아니요? 아니요. 이거 사기예요. 조인준도 지금은 경험치 빨리 오기 때문에 이 스킨이 경험치를 빨리 오는 스킬이 있어요. 빠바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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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바밤.
빠바밤. 빠바밤.
나 민자 죽였어.
빠바밤. 나 죽어. 나 일단 죽으니까. 어딨어? 어디 있냐고. 어디 있냐고. 아.
어딨냐? 나 망치 민자다.
아니, 다다다다다다다.
일단 레벨을 해야겠다. 아, 난 경험치 진짜 많아.
리폴. 샤컬.
와, 경험치 진짜 많다.
민준아. 레이저 좋아. 된다. 이제 나 죽다. 나 죽어, 나 죽어.
다 얻어.
야, 어딨어?
형, 그리고 나 레벨 7이야.
빠세. 나도 7이야. 나 8어. 빠세, 빠세, 빠세. 나 죽어, 나 죽어.
나 벽에 숨어야겠다.
야, 아프다, 아프다. 아프다고. 아프다고. 쓰지 마. 그거는 HP. 빨리 스킬, 스킬.
세다. 아, 망치를 얻어야 돼. 그래야 생각할 수 있어. 이. 나 벽에부터 싸우자고.
야, 같은 레이저끼리가 왜 이렇게 약해? 레이저끼리가 왜 이렇게 약해? 이렇게 레이저 빠샤 빠시, 레이저 빠샤, 레이저 빠샤 빠샤.
이런다.
레이저끼리 싸울 걸 싸워.
진짜.
와, 진짜 세다.
나 레벨 8이야.
레이저 빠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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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샤.
오, 크리스탈 진짜.
아니야.
응.
아니야.
덤벼.
나 죽어. 하지만 나 진짜 세지. 근데 나 15레벨이야.
응. 수리가 눈치.
어씨.
다리가 없어.
나 죽어, 나 죽어.
쌀!
아니야, 나 죽어, 나 죽어. 17레벨이 죽는다. 와! 야, 빨리 와.
나 사람 죽여.
와, 야, 하치가 코앞이었는데 나 죽었어.
나 가시민자야. 나 가시민자야.
와.
나 같이 인간이다. 나 11레벨이야.
나 죽었어. 20 몇 레벨이, 아니, 10 몇 레벨인데, 아. 이거 때문에 와와.
난 막 피해 다니면서 하면 되지? 타타타타타.
폭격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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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폭격 레벨 2?
난 레벨 12.
아, 방금 다시 시작한 건. 잘 가, 잘 가, 잘 가, 잘 가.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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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폭격일 때가 이거 사기됐다. 야, 이제 끝났다. 게임 끝이야.
안 되겠다. 이거 먹어.
게임 끝났어.
건축 먹어.
언제나 어째 나 이제 만대까지 가볼까? 이게 난 지금 강력하다고. 으아, 으아, 으아. 그냥 공격력까지 강력해졌어. 안녕, 안녕, 안녕. 아, 힘 세졌다고.
공격!
오, 야, 쎄. 잘 됐다.
아까 방금 시작해야 된다.
나 9렙이야, 아직.
좋아, 좋아, 이거 나 가시민자다. 나 이제부터 가시민자.
나이스.
이거.
일단, 나 왜, 아, 못 걸려.
예, 가시민자!
잠깐만, 헌준아.
나 진정한 가시민자인다.
네.
대충 것만 할 수 있어, 나.
아, 안 좋은 걸로 걸려서 쓱쓱쓱쓱쓱. 이러면 별로 안 가는데.
요즘 계속 발사!
쓱쓱쓱.
아,
이게 한 번 쓴 거라니 엄청 많이 써.
진짜 강해져, 좋지.
빠바밤. 따다. 아, 진짜!
아, 걔 때문에.
진짜 공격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. 사정거리 상관.
나 공격, 난 피해 다니면서 하기 때문에.
야, 가라. 가라고. 나이스. 피고. 응, 응, 한 대 맞았어. 응, 두 대 맞은 것 뿐이야. 으요, 잘 도망가. 이거, 아, 도망가야지. 아이고, 이거. 빠세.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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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이렇게 쓱,
오, 누가 날 맞추려고 했어.
이쪽으로 이거. 안녕? 안녕. 이렇게.
걸 덤비. 네가 죽어.
난 좀비면 더 죽일 건데.
어차피 신광어! 나 신광어했다.
안녕.
야, 공격력 강화.
HP였다. HP였어. HP.
방어력 강화. 뿜뿜. 빠세, 빠세, 빠세. 방어, 강화. 난 뚱뚱이다. 난 뚱뚱이라고. 어? 난 뚱뚱이야.
레벨 6.
자, 너무 아파. 너무 아파. 아, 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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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
내가 죽여주마.
현준아, 현재 나 뚱뚱이야, 뚱뚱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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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나 공격 뚱뚱이야. 현재 나 공격 뚱뚱이.
그러다 막 돌진하고 이. 다다다다다다. 오, HP였어.
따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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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난 지금 따세, 따세, 따세.
야, 내가 죽는다. 정 죽었지. 형, 나 레벨 7인데?
잠깐, 어떡해, 어떡해. 죽어, 죽어. 잠깐만, 안 돼, 안 돼, 난.
형, 고렙이다.
응?
고렙.
왜? 나 죽어, 나 죽어.
형 레벨 9잖아.
응, 뭐가 고렙이야? 쓰레기 레벨인데? 나 죽어. 불타는 스킬이 있어서 다. 응, 안녕, 안녕, 안녕. 그때 날 죽이려고? 어디서? 야, 얘가 날 죽이려고 했어.
근데 벽에 숨어서 공격했어, 바로.
Nice. HP도 빨리 차게 만들고, 딱! 나, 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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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. 죽어.
다 11렙이야.
아파, 아파, 아파. 아프다. 고! 쓱! 어쩌다, 왜? 뒤에서 누가 때렸어, 씨. 어디서 덤벼? 어?
난 벽에 숨어서 공격할 수 있어. 아! 몰래 돌진해서
잠깐만, 나 죽어. 응, 안녕? 잘 가, 잘 가, 잘 가, 잘 가.
마지막 공수.
와, 니도 아까 날 발사하려고?
너 역시 나의 해본이다!
아, 난 HP 작지만 방어력과 공격력이 센 편이라고.
넌 바다가 망치는 자라고.
봐봐라, 방어력과 공격력의 힘을. 스킬도 많이 얻었다. 뒤통수 살인마도 할 수도 있지. 하지만 그 전에 니네들이 먼저 죽어야겠군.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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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현재 너 10년밖에 안 됐니?
레이저라고!
나 15렙이야. HP. 하나 먹으면 이중도처럼 피용, 피용,
덤벼, 덤벼, 덤벼. 덤벼! 덤벼, 덤벼, 덤벼! 난 영통수도 할 수 있다고.
피용, 피용. 스피드가 느릴 땐 벽 타고 다니면서 오, 나 죽어, 나 죽어, 나 죽어. 일단은 내가 죽어. 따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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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단. 나 일단 죽였어. 어딨어? 다른 애 어딨냐고. 내가 죽였고. 안녕.